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작은 QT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합시다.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요, 갈라디아서 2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인데요. 잘 듣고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 귀하다고 하는 사람들도 내가 전하는 복음을 바꾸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귀한 사람이든 아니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겉으로 판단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하신 것처럼 내게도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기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유대인을 위해 사도로 일할 권리를 주셨고 내게는 이방인을 위해 사도로 일할 권리를 주셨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오늘 말씀 읽어보셨나요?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굉장히 큰 은혜를 받은 것 같아요. 오늘의 내용은 베드로는 할례 받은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사람이고 사도 바울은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다. 이 내용이죠. 그런데요, 이 가운데 사도 바울의 신앙적인 고백들을 묵상하면서 같이 만나게 되면서 굉장히 깊은 은혜를 받았는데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앞쪽에 있는 구절부터 전도사님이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저 귀하다고 하는 사람들도 내가 전하는 복음을 바꾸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귀한 사람이든 아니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겉으로 판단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교회의 지도자들, 유명한 사람들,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나의 복음이 틀렸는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복음인지, 내 생각에서부터 온 복음인지, 틀렸는지 맞았는지 확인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했던 거죠. 그 지도자들도 사도 바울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참 복음이다, 이것을 인정했던 거예요. 그러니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이어지는 괄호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은 그들이 유명한 사람이든 유명하지 않은 사람들이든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든 돈이 많은 사람들이든 돈이 없는 사람들이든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겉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들이 아무리 높은 권력을 가지고 있어도 사도 바울은 쫄았을까요? 쫄지 않았을까요? 쫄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많은 돈으로 사도 바울을 회유하려고 해도 사도 바울이 회유됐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그 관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람들이 겉으로 포장된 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 마음의 중심을 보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하고 담대하고 또 한편으로는 겸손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거죠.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꼭 그랬으면 좋겠어요. 오늘 성경에 나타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그렇게 판단했으면 좋겠어요. 겉모습과 그 사람들의 부와 명예와 권력과 인기와 그런 것들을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보고 사람을 판단하고 그 사람과 함께하고 또는 당당해질 수도 있고 그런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자신이 전했던 복음에 있어서 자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요? 내가 지어낸 말이 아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으로부터 사도 바울은 깨달았기 때문에 이 모든 복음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복음이다. 이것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이어지는 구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오히려 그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하신 것처럼 내게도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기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 지도자들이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들어보고는, 아, 사도 바울, 당신의 복음은 참 복음이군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복음이 맞군요. 이렇게 허락을 해줬던 거예요. 오히려 그 지도자들은 가만히 있어보자. 그러면 사도 바울, 당신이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의 메시지는 이방인들을 위해서 전하는 것이 어떻겠소? 사도 베드로가 할례를 받은 사람들, 유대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당신은 이방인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방식이 어떻겠소? 이렇게 제안했던 것이고 사도 바울은 그것을 받아들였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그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을 믿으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 부활을 믿고 함께 경험하라. 구원을 경험하라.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이죠. 왜요? 우리 지금 갈라디아서 이틀째 하고 있지만 3일째 하고 있지만 우리의 구원은 믿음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그래요. 율법이나 할례나 행위로 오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옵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그 죽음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했다는 것과 그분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씻겨졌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됐다라는 것, 그것을 믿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구절 한번 또 읽어보죠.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유대인을 위해 사도로 일할 권리를 주셨고 내게는 이방인을 위해 사도로 일할 권리를 주셨습니다. 아멘. 오늘 이 사도 바울의 갈라디아서 2장 8절에서는 베드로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사도로 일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고 바울에게는 이방인들을 위해서 사도로서 복음을 전할 권리를 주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권리가 누구에게서부터 왔다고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요. 그러니 조금 일하다가 지치고 힘들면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권리인데요. 절대 포기할 수 없죠. 내가 조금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해서 그 권리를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죠. 하나님께로부터 온 권리니까요. 우리도 사도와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렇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지. 우리를 백성 삼아 주셨지. 하나님 나라의 참된 백성 되게 해주셨지. 그러니 우리가 여기서 지쳐서 쓰러져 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 전해야지, 예수 선포해야지, 십자가 선포해야지, 부활 선포해야지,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위해하고 가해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 복음을, 그 권리를 포기할 수 없죠. 왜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권리니까요. 사람들 앞에서 담대해지십시오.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복음을 선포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하나님께서 주신 권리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녀에게는 권세가 있어요. 아버지의 능력을 믿거든요. 우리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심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QT 맺도록 하죠. 기도손, 기도눈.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녀됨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됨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유력자들과 지도자들 앞에서 당당하고 담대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믿음 주셔서 세상 명예와 세상 부와 세상 좋은 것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지키며 담대하고 겸손하게 주님 복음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사도와 같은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제일 중요한 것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이름으로 주님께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오늘 내용이 조금 어려웠죠? 그래도 성경을 전체적으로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한 구절 한 구절만 똑똑똑 따서 그렇게 이해해서 잘못된 신앙생활 하는 것보다 전체적인 흐름을 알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이해가 잘 안 되고 어려울지라도 성경을 붙잡고 씨름하는 저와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해요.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내일 다시 작은 QT로 만나도록 하죠. 내일 만납시다. 안녕.